안녕하세요. 집산나 내집장만플래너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문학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3개 동으로 되어 있고 총 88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단지형 빌라 세대고요. 오늘 안내해드릴 세대는 복층 세대 안내해드릴 건데요. 주차도 여기는 지하 주차장부터 지상 주차장까지 세대당 120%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복층 세대부터 기준층 세대까지 있고요. 실입주 금액은 약 900만 원에서부터 4천만 원까지만 있으시면 입주 가능한 현장이고요. 여기는 정말 좋은 점이 단지 내에 놀이터도 있고 휴게 공간도 있고 상가도 있기 때문에 편의시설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가격도 현재 할인 분양 진행 중이기 때문에 적은 실입주 금액으로 내 집장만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 여기 꼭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으시고요. 위치도 정말 좋습니다. 자차 5분이면 문학 IC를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교통편 편리하고요. 도보 10분이면 문학 경기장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도보로 초, 중, 고등학교도 도보 통학 가능하시기 때문에 자녀 키우시는 세대분들도 적극 추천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빠르게 살펴보시겠습니다. 집산나 시작해볼게요. 앞쪽으로 개방감이 너무 좋은 현장입니다. 뷰가 정말 좋아요. 여기는 세 개 동으로 되어 있는 단지형 빌라 세대고요. 복층 세대입니다. 앞쪽에 숲세권이 있기 때문에 정말 눈 건강에도 너무 좋고요. 사계절 변화를 우리 집에서 내 집에서 편하게 감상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거실 모습이고요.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 3300 이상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길이감도 상당히 좋게 잘 나왔기 때문에 TV 소파 무난하게 배치 다 가능한 현장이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복층이다 보니까 층고가 정말 높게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 너무 좋아요. 층고 높은데 선호하시는 분들 여기 꼭 봐주시고요. 바닥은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등도 너무 고급스럽고 이쁜 등으로 달려져 있습니다. 앞쪽에 앞서 말했듯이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앞에 숲이 이렇게 우거지게 보이기 때문에 개방감 뿐만 아니라 뷰 정말 좋고요. 사생활 침해 전혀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방 모습 보실게요. 주방은 거실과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보시면 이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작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창 들어가져 있고요. 위아래 상하부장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네요. 밑에 쪽에 전자레인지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밥통 자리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냉장고 자리는 오른쪽에 보시면 대형 사이즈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위에 상부장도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3구짜리로 되어 있고요. 싱크볼 대형 사이즈, 이 옆쪽으로 다용도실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다용도실 사이즈가 정말 넓게 잘 빠졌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콘센트 들어가져 있고요. 사이드에 보시면 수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면으로 워시타워 올려놓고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좋으시고요. 우리 집은 냉장고가 두 대다 하시는 분들 세탁실로 사용하시면서 옆에다 또 냉장고 넣으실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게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는 사이즈가 막 많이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실용적으로 정말 잘 빠진 현장입니다. 그리고 단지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세대수 많은 데 찾으시는 분들 여기 꼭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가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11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붙박이장 설치 원하신다 하시면 11자 장 짜셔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거실과 동일하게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오른쪽에 보시면 다용도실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창 크게 나져 있고 여기도 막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개방감 너무 좋습니다. 밑에 쪽으로 보시면 여기도 수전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이쪽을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스프레이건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청소 너무 용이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왼쪽에 보시면 철문 있습니다. 철문 한번 열어보시면 여기는 보일러랑 실외기실이고요. 밑에 짜투리 공간 있기 때문에 보기 싫은 물건 보관하시기에도 편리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안방에 있는 다용도실 보셨고요. 안방의 또 하나의 좋은 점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파우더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 안쪽에 사용하시면 좋으시고요. 화장대는 따로 안 들고 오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의자만 이쁜 거 하나 구매하시면 여기 충분하게 화장대로 사용하시기에 편리하시고요. 바로 맞은편에는 부부욕실인데요. 부부욕실도 넓게 잘 빠졌습니다. 샤워부스 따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습식, 건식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바닥 단차 시공되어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고요. 대형 수납장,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안방 모습 보셨어요. 여기는 1층에 상가도 있기 때문에 편의시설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1층에 마트도 들어서 있고요. 뭐 애견용품샵, 애견샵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주차 공간이 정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세대당 120% 정도 나오는 현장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사이즈 정말 넓게 잘 빠졌고요. 자녀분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시기에 딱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창도 크게 잘 나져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이 옆쪽으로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도 사이즈 좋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여기도 붙박이장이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따로 옷장 설치 안 하셔도 되시는 이렇게 옵션으로 옷장 들어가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다 넉넉하기 때문에 방 사이즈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세 번째 방 맞은편에는 메인 욕실 있는데요. 메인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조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충분히 성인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의 크기고요. 위에 보시면 코너 선반 하나 들어가 있고요. 거울 형태의 대형 수납장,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여기가 전실 모습이고요. 전실이 꽤 넓게 잘 나왔어요. 중문은 설치가 안 되어 있지만 밑에 쪽으로 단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가 다 키 큰 신발장이기 때문에 신발 수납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밑에 쪽 띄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현관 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현관문이고요. 현관에서 바라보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안에 내부가 전혀 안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한쪽 편에는 이렇게 거울 형태로 전면되어 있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 외모 단장 한번 하시기에 딱 좋으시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일괄소 등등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좋은 옵션인 것 같고요. 장애인 엘리베이터 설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또한 이렇게 편의 시설을 정말 잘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1층 내부는 전반적으로 다 안내해 드렸고요. 이제 2층 모습 한번 보실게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모습입니다. 나무 계단으로 되어 있고요. 옆쪽이 다 벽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성 정말 좋습니다. 흔들림 있거나 이러지 않고 안정감 있게 올라가실 수 있고요. 2층의 구조는 이렇게 하나의 통으로 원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층고 높습니다. 성인 남성분들도 오셔가지고 충분히 편하게 서서 다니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다만 이렇게 지붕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끝부분으로 갈수록 허리는 숙여야 되시겠지만 끝부분에는 이렇게 수납장 같은 거 짜셔가지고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놓으시면 좋으시고요. 어린 자녀분들 있으시면 여기 놀이방이나 아니시면 공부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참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부부분들이 사용하시거나 연인분들이 사용하시면 영화관처럼 꾸며놓고 사용하셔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또 하나의 장점, 이렇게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 야외 테라스가 작지 않아요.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크게 잘 되어 있고요. 채광 너무 좋습니다. 앞쪽으로 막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너무 좋은 현장이에요. 화초 좋아하시는 분들 화초 키우시기에도 너무 좋으시고요. 바베큐 파티는 물론이고 다방면으로 정말 잘 사용하실 수 있고, 여기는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확 트여 있다 보니까 루프탑처럼 꾸며놓고 사용하셔도 정말 무드 있고 좋을 것 같아요. 낭만 있는 삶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테라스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테라스까지 다 전반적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여기는 인천 문학동에 있는 복층 세대이고요. 3개 동으로 되어 있는 88세대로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이렇게 단지형으로 찾으시는 분들 여기 꼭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현재 최저 실입주금 4천만 원만 있으시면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